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카카오 쿠키런 스페셜 에피소드 이 얼음파도의 탑 열리는 걸 도전해보겠습니다. 음, 음, 음. 자, 조작은 카, 어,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랑 좀 똑같아요. 근데 비슷한 게 쿠키랑 펫이 새로운 게 있고, 그리고 어, 거기에 능력을 업그레이드 하세요. 그게 생겨서, 아, 그게 있어서, 응, 신기하다. 한번 여기 해볼까? 오, 됐다. 그리고 일 화입니다. 일 화. 이어달리기는 구름맛 쿠, 아, 버터크림 초코맛 쿠키인데 좀 초보예요, 제가. 자, 자, 땅속 통로. 자, 딱 한 번에 세 판 할게요. 다음 편에 또, 아, 다음 화에 또 이거 찍을게요. 영상 오랜만에 찍네요. <laughs> 오! <laughs> 제가 소리 줄일게요. 오! 그만할게요, 이제.
음... 아직 레벨 일인 쿠키가 많아서 체력이 별로 없어요. 그냥 끝낼게요.